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에스피지
네.
이만 육천이백 원에 이십오 퍼센트요.
이만 육천이백 원에 이십오 퍼센트요?
예.
아, 비중이 좀 많네요.
예.
그렇군요. 뭐 일단 하... 뭐 매수 자리가 썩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수익을 내기에 좋냐, 뭐 수익 걱정할 게 아니라 이거 손실 안 나냐 이 문제가 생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수익이 문제가 아니라 <laughs> 손실나게 생겼단 말이죠.
아, 예.
매수가 자체가요. 그래서 일단은 욕심을 좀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뭐 테마 자체는 좋아요.
예.
로봇 테마기도 하고 뭐 정, 어, 공작기기 이런 쪽에 엮여 있기도 하고 실적도 그런 대로 잘 나오고 있어가지고 어, 로봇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나와준다면 얘가 그쪽으로 엮이긴 해요. 뭐 무조건 로봇 관련주는 아니지만 소형 모터 이런 쪽들이 로봇으로 엮인다라고 해서 테마로 그냥 엮여버렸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엮여 있다 보니까 어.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선 끝나고 난 다음에 로봇에 대한 이야기가 좀 나오게 된다면 충분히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로봇에 대한 이야기는 투자의 개념인 거고 살려야 되는 개념들의 종목들이 좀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화학업종이라던가 반도체라던가 뭐 이차전지라던가 뭐 이런 쪽들 지금 우리나라 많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중국에 밀려가지고. 그래서 다음 대통령 되시는 분은 아마 투자도 해야 하지만 살려도 해, 어, 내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래서 아마 살리는 쪽으로 돈이 들어가게 된다면 얘는 주가 많이 빠질 겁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가 매수가가 진짜 애매한 자리예요. 테마로 엮인다 하더라도 수익 내기가 참 어려운 매수가고 어, 안 엮인다 하면은 거의 뭐 저 뭐 만 오천 원이나 만 이천 원까지 계속 이렇게 흘러내리는 자리거든요. 요렇게 계속 흘러내려간다는 거죠. 그러면은 투자 메리트가 별로 없는 자리죠. 그죠? 저는 이건 지금 종목을 잘못 잡았다. 그러니까 매수가도 이상하게 잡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단기적으로 지금 슈팅이 나온다거나 로봇 테마라든가 로봇 산업 이야기가 좀 나올 때마다 한 번씩 꿈틀거리니까 그때 튀어오를 때 그냥 어, 본전 정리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 본전에서 정리가 너무 아쉽다라고 생각이 든다면은 절반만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삼만 원 이상까지 가져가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밑으로 밀려 내려갈 때 이건 물리면 안 돼요. 그래서 물리면 안 되는 자리가 사실 이만 원짜리가 손절해야 되는데 너무 손실이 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지금 대응하기 영 어렵겠는데요.
음,
제가 보기에니까 이거 시청자님이 좀 결단이 필요합니다. 아프지만 잘라내든지.
손절을 어디서 했으면,
이만 원짜리가 밀릴 때 해야 되는데 그러면 손실이 뭐 한 이십, 한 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나는 자리거든요. 근데 그건 손절이라고 하긴 좀 그렇죠.
어,
그냥 손해지 그거는. 손절은 뭐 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구간에서 보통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손절하기도 애매한, 그러니까 가격 자체가 너무 애매해요. 이만 육천 원에 이런 걸 사면 안 돼요, 원래.
지금 손절하면 어떻습니까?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샀으니 대가를 치러야 되는 건 시청자님이 됩니다. 그래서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밀리게 된다면은 이만 원에 손절하시던지 아니면 중간 자리에서 이만 한 이천 원 정도 밀리면 이제 이만 원까지 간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만 이천 원 밀리면 거기서 손절하시던지 비중을 좀 줄이시던지 결정을 하셔야 돼요.
어, 예.
왜냐하면 손해를 시청자님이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장기 투자할 만한 가치는 별로 없어 보입니다.
예.
왜냐하면 기업은 참 좋은데 매수가가 너무 이상해서 장기로 가져가면 손해가 아주 커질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 그래서 저는 장기로 가져가는 것은 어, 추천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만 이천 원 손절 또는 이만 원 손절을 잘 선택하시길 바라겠고 로봇 테마이기 때문에 가끔씩 뛰어오르게 된다면 본전에서 빨리 절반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삼만 원까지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하지만 장기로 가져가면 안 된다라는 결론을 내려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